수원 도착했는데 친구 한 명이 이미 도착해서 한 명, 한 명.
돌아가. 돌려봐? 아니면 이대로 가?
아, 좀 부끄러운 것 같기도 해.
너가 더 부끄러워.
왜? 너 유튜버 처음 봐? 아, 나 애들한테 채널명 알려줘야 돼. 이제 아직 안 알려줘가지고. 내 채널명.
채널명 알려줘.
내 채널명은 종케진이야. 종. 땡땡 할 때 종. 케로로 할 때 케. 진.
좋다. 고프로.
아니, 이거를 내가 태안 갈 때도 한번 찍었거든?
아.
근데 내가 이걸 설정을 해야 되는 줄을 모르고 그냥 기본 캠으로 찍은 거야. 그러고 찍은 걸 봤는데 얼굴이 진짜 그냥 이만한 거야.
광각 때문에 그런가?
그러니까 얘 그냥 설정 안 하고 광각으로 찍어서.
보는 중.
보고 있어? 다시 보여줘, 보여줘. <laughs> 고맙습니다. 구독 감사합니다. 제일 먼저 꿈돌이 짱구 팝업을 합니다. 에? 줄이요?
응. 근데 여기서 기다리면 될 것 같은데?
그 뒤에 사람들이 안 나오게 주의해줘. 왜냐면 내가 모자이크가 <laughs> 돈이 없어서 모자이크를 사지를 못해서 내가 하나하나 그려야 되거든?
저런.
그래서 모자이크 하기가 힘들어서 사람들 나올 때 꺼야 돼.
짱구랑 한 컷 해드릴게요.
아, 소품샵 먼저 가야 돼. 저기서 달려야 돼. 저기서 다들 개 쟁이고 있어. <laughs>
빨리 가.
맹구? 야! 어떻게 구했어? 그냥 왕창 줍고. 아. 진짜, 진짜 무섭긴 하다. 저, 아트 조금 더 보고 올까? <laughs>
안 나가고 싶긴 한데.
생각보단 엄청 작습니다. 미디어 아트랑 소품샵이 거의 끝이네. 아, 고민된다. 그냥 짱구 꿈돌이는 보내줘야겠어. 별로 안 귀여워. 응, 맹구만 살래. 잠시만요.
어? 스티커 오! 다 갔어? 야, 진짜 없네?
어때, 괜찮아?
고고고.
너무 머쓱해.
유각.
응? 왜?
더
더 채워진다고?
아, 네. 돌아서 가래. 아, 귀찮아. 뼈구이. 와, 17팀이야.
와, 17팀? 11시 오픈인데 우리가 18번이야.
많긴 해.
근데 뭐 금방 빠지겠지 뭐. 좀 기다려보지 뭐. 감사합니다. 우와.
나도 보내줘.
어, 떡도 들어있다.
떡 좀 들어있다.
아, 원래 들어있는 거구나. 감자탕은 서비스? 와, 뜨거워, 뜨거워. 아, 단데 맵다.
그치?
응. 근데 막 그렇게 엄청, 아, 매워. <laughs> 음.
근데 맛있긴 하다.
어, 근데 감자탕 되게 진하고 맛있어. 감자탕 먹어봐.
우리 집 앞이었으면 감자탕 맨날 포장할 것 같은데?
음. 감자탕 먹으러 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 맛있다.
맛있다.
근데 먹다 보면 느끼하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. 좀 많이 달아서 매운데 많이 달아. 그지? 미쳤다, 미쳤다. 와, 폼 진짜 미쳤다. 아, 맛있겠다. 이거야.
역시 면이야.
와, 테라스까지 있고. 아, 너무 예쁘다. 주황색 저 꽃이 너무 예뻐.
무서워.
어느 정도 떠드신 후에 잘 저어 드시면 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드세요.
나는 뭐 되게 똑같다. 썸네일, 썸네일.
먹고 찍은 사람이 어딨어요. <laughs> 유튜버에 아직 안 됐구만.
아, 진짜 맛있다.
아이스크림 자체 맛있네.
응.
우와. 됐어.
귀여워. 봐봐. 빵 모양 야구 배트야.
너무 귀엽다 저거.
얘 내가 하나 이글스였으면 샀어.
근데 품절이래.
아, 저런.
아, 눈으로만 보래.
아, 어이구, 죄송합니다.
쏘리. <laughs> 야, 쏘리. 뼈말라 인간 옆에 있어서. 근데 생각보다 너무 별게 없네.
그니까.
나는 살 게 많을 줄 알고 내 지갑 통장 절대 지켜 하려고 그랬는데.
열 준비하고 있었는데 가봐.
이거 명소를 선택할 수 있대.
아, 저런.
이게 뭐죠? 어,
꿈돌이 아트는 없는 거야?
지금 빨리 가.
가자. <laughs> 지하가 진짜 넓고 많이 이어져 있고 잘 돼 있어. 그래서 많이 걷는데도 좀 덜 지치게 하잖아, 그지?
맞아.
응.
우리 안양 지하상가 이런 데는 이렇게까지 에어컨 안 돼 있지 않아?
응. 맞아, 맞아. 여기 에어컨이 좀 빵빵하게 돼 있어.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통로에 다 틀어놨어.
그냥 너무 시원해.
응, 너무 좋아. 최고. 목욕탕 같은 분수대. 양산도 주네. 아, 바글바글하구나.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장난 아니다. 장난 아니다, 진짜. 혼란 그 자체였다, 그냥 진짜. 이번엔 샌드위치 정거장. 와, 진짜 쾌적하다.
제가 산 거는 애플브리 치즈. 애플브리 치즈랑 저쪽 건너편에 있는 잠봉베를 샀어요.
나도 그래서 여기다 놓고.
빵장구? 징. 이따 봐, 안녕. 오, 나 노란색 좋아하잖아. 노란색 성애자잖아. 이거 봐. 귀엽지?
귀엽다.
그치? 이거 거북이도 있어.
아, 반 모양이네, 얘는.
거북이도 있어. 귀엽지?
귀엽다.
푸딩 너무 귀여워. 여름이라서 지금 딱 약간 느낌이 너무 좋아.
응.
내 친구 얼굴 가려주기. 아가들이야 다. 귀여워. 너무 귀여워.
최고짱이 되어서 다행이다.
<laughs> 퇴사하실 분 구합니다. 태어난 지 2달밖에 안 됐대. 치어, 치어. 애기 물고기 치어라고 하거든. 얘가 이렇게 되는 거야? <laughs> 이뻐, 이뻐.
이거 얘 귀엽다.
어때?
아니, 개그하지 말라고. 사진 예쁘게 나와야지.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갔다.
<laughs> 아, 웃긴다, 웃긴다. 기계, 기계. 마음에 들어. 저는 하나지롱. 요거 타고 다시 집으로 갑니다.